화용적 용법의 아주 정점입니다. 자, 문화적 화용 기능의 정점입니다. 아주 자주 사용되고 있는 것이에요. กิน이죠? 먹다. 자, 우리 나중에 언제 한번 밥 먹자? 인사말이 될 수도 있어요. 그렇죠? 이것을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면 힘들어요. 오해가 생길 수도 있는 것이죠. ไว้ไปกินข้าวกันนะ 하면 어, 나중에 언제 밥 먹자? 자, 유예적 기능을 하는 것이에요. 언젠가는 밥 먹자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ไว้ไปกินข้าววันหลังนะ ไว้ไปกินข้าวกันวันหลังนะ 나중에 같이 밥 먹자, 언젠가는 같이 밥 먹자 라는 아, 젠틀하면서도 자, 정중한 제안이지만 이게 약속을 하는 것이 아니에요. 담화적 맥락에 따라서 이제 인사말이 될 수도 있는 것이고 이제 예의상 하는 말일 수도 있는 것이에요. 그래서 เอ้ยจะไว้ไปกินข้าวกันวันหลังนะเป็นยังไงบ้างไม่ได้เจอกันนานมากเลยเนาะจะไว้ไปกินข้าวกันวันหลังนะหรือว่าไปกินข้าวก่อนเปล่า 상대방이 지금 갈등을 하고 있어요. เออไม่เป็นไรหรอกไว้ไปกินข้าวกันวันหลังก็ได้เนาะ 이런 식으로 상황을 모으면 우리 배려를 할 수 있다입니다. 아, 자, 행동 유보 동사.